오늘 제가 제목은 AI and Stat이라고 잡아놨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급하게 정했습니다. <laughs> 네, 어, 저는 사실은 AI 같은 얘기를 하려고 하면 어, 제 스스로한테 내 AI 전문가가 맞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또 어디 나가면 자꾸 전문가라고 해요. <laughs> 근데 저는 통계학자입니다. 통계학자고 데이터를 다루는 사람이고 어, 그래서 이런 좀 에이아이를 앞서 이제 좀 시니어 교수님들께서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얘기를 하기에는 제 스스로도 아직은 좀 뭐 여러 가지 역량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에이아이라는 혹은 사 차 산업이 가져온 여러 가지 환경의 변화 속에서 통계학이 그리고 우리 고려대학교 통계학과가 어떠한 어떤 변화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지를 좀 예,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통계학을 잘 이제 어, 많이들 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의외로 더 잘 모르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통계학에 대한 얘기도 조금 하고 이렇게 이 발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아이에 저, 제가 AI 전문가라고 불려지게 된 <laughs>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거죠. 예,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배우는가 라고 했을 때 사람은 어떻게 배우죠? 예, 넘어지면서 배웁니다. 예, 경험으로부터 배우는 거고요. 경험이라는 것이 결국에 기록된 것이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무엇으로부터 배우는가라고 했을 때 이 데이터가 되고요. 이 데이터를 다루는 학문으로서 이제 통계학이 어떤 AI 기술의 발전의 한, 어, 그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통계학밖에 안 했는데 어, 어디 이제 외부에 나가면 AI 전문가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데이터로부터 우리가 무언가를 배운다고 했을 때 어, 이게 쉬운 일인가? 어, 쉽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뭐 수업 시간에 이럴 때 많이 쓰는 예인데 동전을 열 번 던져가지고 여덟 번이 한 명이 나왔어요. 그죠? 팔이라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럼 그 다음 동전을 던졌을 때 그럼 어떻게 될까? 이제 그게 우리가 사실은 가지고 있는 질문의 핵심인 거죠. 그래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한다는 건 내가 앞에서 여덟 번에 성공을 했는데 그럼 다음번에도 내가 이 액션을 취할 거냐, 취하지 않을 거냐? 이제 이 질문에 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쉽지 않죠. 왜냐하면 예, 똑같은 동전을 열 번 던져도 누군가는 여덟 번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일곱 번이 나올 수도 있고, 예, 뭐 한 번도 안 나올 수 있습니다. 평소에 친구들한테 밥도 잘 안 사고, 예, 부모님 말씀도 안 듣고 하다 보면, 예, 예, 페어한 동전을 던져도 한 번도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의사결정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까 어, 최준석 교수님, 최준식 교수님께서 통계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통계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예. 그 이유는 어, 많은 사람들이 통계와 통계학을 동일시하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 수와 수학은 다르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정치와 정치학은 다릅니다. 그래서 통계와 통계학은 다르고요. 많은 사람들이 통계학을 얘기할 때 통계를 내는 <laughs> 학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등학생들한테 얘기를 해보면 뭐 표 만들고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 어, 실제로는 어, 통계학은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의 논리를 제공하는 학문이다 라는 거고요. 어, 그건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아까 이 문제에서 음, 그럼 다음번에 앞면이 나올까 뒷면이 나올까, 여기에 대한 거죠. 사실 이 부분이 통계입니다. 예, 열 번 중에 여덟 번이 앞면이 나왔으니까 성공 확률이 영 점 팔쯤 되겠지? 라고 해서 어, 내가 이길 확률이 높으니까 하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신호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나 통계학이 예, 과학인 이유는 결국에는 이 영 점 팔이라는 이 신호의 정확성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좀 더 살펴보면 이 요런 이제 어, 수식 많이 보셨을 거예요. 데이터 과학이나 뭐 인공지능 관련해서 이제 교양 수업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 데이터라는 건 결국 시그널과 노이즈로 나누어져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시그널에만 집중을 합니다. 그러니까 통계에 집중을 하는 거죠. 데이터 자체. 그래서 동전의 앞면에 나올 확률을 계산하는 거가 통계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통계학의 본질은 결국 그 저 시그널에 있는 게 아니라 이 흔들림, 노이즈에 기반해서 이 시그널의 정확도가 얼마나 되는지를 측정하는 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 자체는 어, 말 그대로 summary하고 통계를 내는 거지만 그걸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한다는 건 그 summary된 통계량, 그 데이터 summary의 어떤 흔들림이 얼마나 되는가를 측정하는 거랑 같습니다. 그러려면 뭐가 중요하냐면 이 노이즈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에게는 예, 다음 챕터에 있겠지만 수학이라는 좋은 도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이즈는 언제나 데이터가 랜덤이라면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통계학이 과학으로서 예, 존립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통계학이 단순히 통계를 내는 학문이 아니라 어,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하는 논리를 제공하는 과학으로서 어, 역할을 한다라는 걸 좀 어, 이해를 해주셨으면 통계학자로서 예, 되게 기쁨, 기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뭐 이거는 이제 통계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어, 그러면 에이아이 관련해서 우리가 어, 여러 가지 사 차 산업 관련 기술들이 이렇게 이제 어, 발전이 되면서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어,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어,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어, 하는 노력들을 다양한 분야에서 하고 있습니다. 뭐 앞서서 심리학이나 교육학이나 다 모든 연구 과제들이 다 데이터로 실험을 하거나 데이터를 모아서 그걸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통계학의 역할이 어디에나 쓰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과거에는 실험이나 그런 데이터만을 가지고 어떤 그 의사결정을 했다면 요즘에는 빅데이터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제 이 통계학이라는 이름이 데이터 사이언스라는 이름으로 조금씩 조금씩 다 대체되거나 확장되거나 아니면 융합되면서 점점점 그 파이를 키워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질적으로 보면 데이터 사이언스와 통계학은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로부터 정보를 뽑아내고 그것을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해서 가치를 창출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차이점은 이제 빅데이터의 출현으로 인해서 과거에는 이제 어떤 수리적인 어, 그러한 어, 형태의 어, 이론에만 어, 집중했다면 지금은 이제 컴퓨팅 파워를 활용할 수 있는 scale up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도 고려를 해야 하므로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라는 것이 이제 통계학과 컴퓨터 과학과의 이제 융합 학문으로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어, 요즘 가장 핫한 학문 중에 하나인 데이터 사이언스의 어떤 또 하나의 축으로서 통계학이 잘 어, 작동을 하고 있고요. 사실 어, 그래서 요즘에 학생들이 많이 전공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사실 저희 통계학은 어, 과거부터 이런 역할들을 어떻게 보면 자처해왔어요. 그래서 이게 천구백오십 년대에 나온 저지 네이만, 네이만 피어스 lemma의 그 저지 네이만 교수의 어, 논문인데 사이언스지 논문 제목이 Servant of All Science입니다. 그래서 킹이었으면 참 좋겠지만 <laughs> 아쉽게도 저희는 킹은 될 수 없고 servant라는 말을 썼는데 저, 저는 사실 어, 되게 조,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아까 어, 이렇게 저 소개를 해주실 때도 여러 가지 학문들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의대에서도 어, 일을 했었고 정치학과 교수님, 그다음 뭐 마케팅 교수님 등등 정말 다양한 분야에 있는 교수님들과 같이 이렇게 일을 할 수 있어서 그게 통계학만이 가진 좋은 아, 그러한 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어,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제 확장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좀 더 이런 다학제적인 융합적인 면모를 좀 더 강화하자라는 뜻에서 어, 최근에 어, 융합 데이터 과학 인재 양성, 양성 사업에 어, 지원을 했고 어, 저희가 운 좋게 어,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디에스 플러스 융합인재 양성 사업단이라는 이름으로 어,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잠시만요.
예, 그래서 되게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대학원 사업이라서 음, 일단 학부, 학부 전공자의 경우에는 저희 프로그램을 조금 더 개편을 하고 학위명도 변경을 했고요. 그리고 비전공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기도 아마 이제 여러 학과에서 오셨는데 어, 음, 그 학부에서 통계학이나 뭐 데이터 사이언스 관련한 학과를 전공하지 않더라도 저희가 이제 통계학과에 들어와서 프로그램으로 이제 어, 석사 과정을 밟을 수 있는 새로운 어, 전공을 새로 제삼의 전공을 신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꼭 통계학과 대학원에 오지 않더라도 어, 뭐 국문과라든지 뭐 사회학과라든지 등등 원래 전공의 석사 과정을 밟으면서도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을 할 수 있는 어, 복수 전공을 고대 최초로 이제 만들어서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 지원자와 합격자들이고요. 학석사 연계 과정이고 이게 복수 전공 진입자들입니다. 저희가 정원이 육십칠 명에 교수가 열, 최근에 늘어서 열일곱이 됐는데 열셋, 열넷 뭐 이렇게 됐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일 년에 이제 지원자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는 이런 융합적인 어떤 어, 그러한 특성들이 학생들이 되게 필요로 한 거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학생들뿐만 아니라 전일제 학생뿐만 아니라 음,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한 그런 프로그램도 개원을 했고요. 어, 다행히 총장님께서 적극 지원을 해주셔서 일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빠르게 대학원을 신설할 수 있었고, 그래서 보시면 여기 지원자가 작년에는 한 육백 명 정도 지원을 했습니다. 정원이 한, 정원이 사십 명이었는데, 그래서 올해도 접수 중인데 지금, 어, 어제, 오늘 아침까지 한 백오십 명 정도 지원을 한 것 같고요. 한 요 정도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보면 이런 융합적인 교육을, 어, 제대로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사실 많지 않다라는 것에 대한 반증이기도 하고요. 어, 오늘 이런 그 자리를 빌어서 이런 교육 프로그램들이 많이 많아지면 고대 내에 좀 더, 어, 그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희 교육의 얘기였고요. 연구는, 어, 제가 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떤 교수님들이 어떤 연구를 하느냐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것보다는, 어, 통계학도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아까 교수님께서 위기라고 하셨는데 저희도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존에 하던 그런 것들만을 가지고는, 어, 우리가, 어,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로 대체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위기감들이 좀 있고요. 그래서 연구에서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변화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제가 생각하기에 좀 포인트가 되는 몇 가지 것들을 가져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통계학 하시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방법이 뭐죠? 예, regression입니다. Regression. 그래서 회귀 분석해서 이제 모든 분들이 아마 데이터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다 하시는 건데, 이제 regression이 기계학습으로 따지면 이제 지도학습이라고 불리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어, 어떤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통계적 학습, 그러니까 제가 전공한 예, 그런 어, 분야에서는 regression이나 classification 같은 지도학습 분야가 가장 핫한 분야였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그런 일들만 계속 주로 했고, 어, 지도학습이 아닌 비지도학습이라 불리는 이제 방법론으로 따지면 이제 군집 분석, 여러 가지 묶어 놓는 군집 분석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차원 축소 같은, 예, 주성분 분석 같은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아무래도 지도학습에 비해서 비지도학습은 굉장히 좀, 어, 그 활용도가 낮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앞에서도 많은 분들이 언급하셨지만 요새 가장 핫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이제 생성형 모델인 거죠. 예, 생성형 모델은 결국에는 어, 말 그대로 데이터를 생성하는 거고, 결국에는 통계적인 용어로 얘기하면 예, 분포함수를 추정하는 겁니다. 근데 분포함수를 추정하려고 하면 예, 그냥 하면 안 돼요. 이미지 같은 것들이나 텍스트 같은 것들이 데이터가 너무 dimension이 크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차원 축소를 해서 이제 분포를 추정해서 이렇게 생성을 하는 그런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과거에는 좀 주목받지 못했던 비지도 학습에 사람들이 더 이제 배우고 싶어 하는 거죠. 예전에는 뭐 support vector machine, regression, logistic 뭐 이런 거, 앙상블 이런 걸 원했다면 요즘에는 이런 다른 것들을 더 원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계학 내에서도 지도학습에 대한 어떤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예전에는 없던 단어죠. 강화학습이라는 거 아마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거는 이제 그래서 이제 로봇 말씀해 주셨는데 로보틱스나 이런 단어랑 이제 아주 관련이 깊은 거죠. 이제 경험으로부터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액션을 취하면 그 액션에서 나오는 리워드를 바탕으로 내 스스로 내 행동을 보정해 나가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두 가지 최근에 어떤 핫한 통계학 내에서도 많이 연구되고 있는, 과거에는 연구되지 않았지만 많이 연구되고 있는 비지도 학습과 강화학습을 보면 어, 과거에는 그냥 있는 데이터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룰을 학습하는 pattern recognition에 집중을 했다면 이제는 정말 생성형 에이아이처럼 내가 스스로 지식을 좀 확장해내고 스스로 어떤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어플리케이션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은 뭐냐면 causal inference라는 겁니다. 예. 이건 뭐냐면 우리가 흔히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 건 상관성입니다. 주고받는. 그런데 의사결정에 필요한 건 원인과 결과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기 때문에 저렇게 행동한다라는, 우리가 관심 있는 건 궁극적으로는 인과성인데 어, 우리가 대부분 이제 에이아이라고 불리는 것들의 재료가 되는 빅데이터는 흔히 말하는 관찰 자료입니다. 실험을 한 자료가 아니라 일어나는 일들을 관찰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는 아, 인과성을 학습할 수 없는, 이거는 고등학교 수능 문제에도 많이 나오는 인과성과 상관성을 구분하는 건데요.
그래서 빅데이터를 이용한 어떤 학습 모형은 인과성을 잘 구분해내지 못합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주디아르 펄이라고 하는 예, 아주 유명한 컴퓨터 과학자죠. 예, causal inference. 여기 이제 뭐라고 썼냐면 평균적으로는 어, smoking이 담배를 피는 게 건강을 해하는 상황에서 나이대별로 구분해서 봤을 때는 반대 효과가 나는 게 실질적으로 일어날 수 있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챗지피티는 그렇다라고 합니다. 제가 혹시나 지피티가 더 나아졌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여기 오기 전에 검색했더니 똑같이 그렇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전형적으로 이제 correlation과 causation을 분간하지 못한다는 뜻이거든요. 인과성은 존재할 수 있지만 그런 아니 저기 그런 상관성은 존재할 수 있지만 인과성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찰 자료를 통해서 이런 인과성을 추론하기 위한 어떤 토픽이 causal inference고요. 어, 불과 몇 년 전에 이제 경제학 분야에서 이러한 causal inference의 아이디어를 응용해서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도 가지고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어, 세 번째가 데이터 퀄리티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이고. 예. 예. 그 초창기 빅데이터가 나왔을 때는 다 사이즈에 관심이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이 큰 데이터를 다 쓸 수 있지? 근데 요즘에는 이제 어, 데이터를 예, 생성하고 혹은 이렇게 예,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혹은 도메인에 따라서 쓸 수 있는 데이터가 너무 없어서 예, 그래서 이 데이터의 퀄리티에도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퀄리티는 사실은 어, 데이터를 수집하는 어떤 시절에 통계학에서 하던 샘플링이나 실험 설계와 같은 것들인데, 그런 아이디어들을 적절히 잘 활용을 해서 어떤 데이터 퀄리티를 향상시키는 그런 형태의 연구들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데이터 프라이버시, 아마 이제 중간중간에 어떤 에이아이의 한계나 이런 걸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통계학 내에서 어떤 알고리즘으로 방법론적으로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아, 그 이렇게 preserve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그 핵심은 randomness입니다. 어떤 데이터의 randomness를 집어넣어서 그 정보를 흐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옆에 보시면 어떤 randomness를 중간에 추가함으로써 어떤 사람이 범죄자인지 아닌지에 대한 여부, 굉장히 센서티브한 질문임에도 불구하고 예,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 어떤 데이터, 어, 데이터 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광, 어, 연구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 저희가 교육과 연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AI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학문 간 허들이 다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벨상 얘기 몇 번 하셨고요. 통계학은 이런 예, 다학제 간의 연구에서 브릿지적인 역할을 이제까지 굉장히 많이 수행해 왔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사 차 산업의 변화를 잘 받아들여서 어, 새로운 문제에 대한 어떤 어, 해결을 위해 변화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여러 가지 어떤 AI 기반 혹은 통계학 입장에서 데이터에 기반한 여러 가지 융합 연구, 교육 이런 것들이 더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어, 기대하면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